안녕하세요. 와이제이요클럽 윤종기입니다. 보다 쉽게 배워보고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강좌 이지트릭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에게 맞는 요요 어떤 걸 골라야 할까 시간입니다. 모양과 생김새가 수없이 많은 요요들 중에서 저렴한 걸 고르자니 좋은 걸 사용하고 싶고 비싼 제품을 고르자니 한없이 부담스러운 이 가격들. 오늘은 이러한 제품들 사이에서 나만의 요요를 고르기 위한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 처음 접하는 분들이 요요가 가장 어려운 이유는 지금 나오는 요요들은 거의 손목으로 올라오지 않는 요요라는 겁니다. 너무 나이가 어린 친구들은 강제 리턴이라는 개념이 어렵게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나이가 어린 저학년 학생일 경우 입문 요요 또는 올라오는 요요로 기본 회전 동작을 익힌 뒤 그 다음 금속 요요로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바로 금속 요요를 사용하면 요요가 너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고 금방 재미없어질지도 모릅니다. 조금 어려운 기술에 도전을 해보고 싶은 경우입니다. 자, 이것은 일반적인 기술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진 풀메탈 요요입니다. 여기서 보셔야 될 것은 바로 림 부분입니다. 적당하게 두껍게 이루어졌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일단 요요는 회전이 강하게 이루어져야 되고 줄에 올렸을 경우에 쉽게 기울어져서는 안 됩니다. 요요의 림의 두께에 따라서 회전력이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림의 두께를 반드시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요요의 크기와 무게입니다. 오십오 밀리미터 이상, 그리고 육십오 그램 이상으로 처음 강제 리턴을 배울 땐 요요의 크기가 어느 정도 커야 합니다. 크기가 클 경우 충분한 회전력을 가져올 뿐만이 아니라 조작이 미숙한 상태에서도 요요줄이 잘 걸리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너무 작은 크기의 요요를 사용하신다면 줄 위에서 쉽게 기울어지거나 회전 시간이 짧아서 연습하기가 조금 불편합니다. 자, 세 번째, 좋은 품질의 베어링. 좋은 품질의 베어링을 장착한 요요는 부드러운 느낌을 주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회전 시간에 큰 영향을 줍니다. 요요가 기울어지지 않도록 보정해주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연습이 쉽게 이루어집니다. 베어링의 품질과 형태를 꼭 확인해주세요. 저희가 추천드리는 형태는 가운데가 오목하게 들어가는 베어링, 그리고 튕겼을 때 이렇게 샤르륵 소리가 오래 유지되는 베어링이 좋습니다. 주의사항! 처음부터 수십만원대의 비싼 요요는 자제하자. 다양한 소재가 들어간 바이메탈 요요나 비싼 고가 요요들은 가격도 가격이지만 내구성보다는 오로지 성능에만 목적을 둔 요요입니다. 미숙한 상태에서 이러한 요요들을 땅에 부딪혔을 경우 회전력이 강한 상태에서 부딪히기 때문에 고장이 나기가 쉽습니다.
척척 잘 해내는 실력자라면 이제 무슨 요요든 써볼 수 있고 요요를 알아서 잘 고르게 됩니다. 이번 단계는 중급 기술 이상의 실력자가 고르는 기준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나는 좋아하는 요요 선수가 있다. 국내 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수많은 플레이어들이 있습니다. 너무나 좋아하는 선수가 있다면 그 선수가 쓰는 시그니처 요요도 사용해보고 싶기 마련이죠. 좋아하는 선수가 있다면 선수가 사용하는 요요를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내가 좋아하는 기술 스타일. 세상에는 수만 가지 또는 그 이상의 기술들이 있습니다. 기본 기술을 끝낸 중급 선수라면 슬랩 기술이나 홉 기술, 그리고 훅, 여러 가지 유독 자주 하는 기술들이 있습니다. 요요들의 사이즈나 무게, 그리고 스펙을 보시고 성공률을 높이기 위한 조건의 요요를 골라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아이, 그래도 모르겠다. 하지만 요요는 사고 싶어. 자, 이런 경우에 본인이 갖고 있는 요요를 기준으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크면 좋겠다. 또는 조금 작았으면 좋겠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가벼운 느낌 또는 더 무거운 느낌이 났으면 좋겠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요요를 기준으로 스펙을 한번 비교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잘 비교하시다 보면 좋은 느낌의 요요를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사실 요요는 취향이기 때문에 무엇을 어떻게 골라야 한다는 명확한 해답이 있진 않습니다. 하지만 제일 좋은 답은 기술을 많이 알고 실력이 좋아질수록 좋은 요요를 고를 수 있다는 점 꼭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요요를 골라볼까 시간이었습니다.